하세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게임의 정석을 준비를 해봤고요.
채채가 하세요. 네, 저희가 컨텐츠 꽤
되게
사람 지는 거예요.
이거 벌칙 같은 거 혹시 있어요? 딱밤! 아, 이거 너무 유해 영상 아니야?
아, 이걸로 이걸로 하면 너무 파괴적이니까 이 정도는 이 정도는 귀엽잖아.
나 진짜 나 이거 진짜 진심 모드로 하지. 너네 이마에 빵꾸나 진짜로.
나, 나 근데 나 이거 못 때려.
형, 형 이렇게 딱 치잖아? 진짜 형 그 두개골 여기서 나가 진짜.
아니, 나 이거 말고.
야, 너네 떨어지냐로 이제 많이 떨어진 사람이 지는 거야. 처음이 조금 안전하긴 해. 야, 표정 관리 좀 해.
아, 내가 표정 한번 봐야겠다.
축하 축하.
빼면은 빼면은
빼면은
할 말 없지?
어? 이렇게 다들 아니 잠깐만, 나 안 했어. 이거 네 거에. 나 안
아니, 형
아니지. 아,
건드렸어.
거야.
아니지.
형 거야.
아직 네 타임이야. 아직 내 턴 아니야.
아니지, 아니지.
아니 가지세요.
아니, 벌칙 전, 아, 나 한 거지.
파란색 가지세요.
아이, 추하게 하지 말자 우리.
에이, 추한이 왜 그런데?
방금 좀 추잡했다 진짜.
아, 추한 정도가 아니었어요.
아, 나 진짜 치사하다.
추해요, 자동차.
오, 잭팟 잭팟.
아이고! 아이고!
축하 축하. 근데 이젠 진짜 떨어질 일밖에 없어 이제. 범규 발로 차지 마.
응? 아니, 뭘 바로 차요. 나 발이 없는데. 우와!
뭐야? 아니, 태연이는 이미 어차피 저거 다 해도.
아니, 어, 걸쳐 있는 거 봤지?
자, 세 봐, 세 봐. 어, 세 봐, 세 봐.
아. 뭐야! 아, 나 토할 것 같아, 웃겨.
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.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
심지어, 심지어 하나 아까 범규한테 떨궜어.
아, 진짜? 오. 아니, 어쩐지.
나 봤냐? 아, 나 사실 하나 말고 세 개 떨궜어. 다음은 이제 코브라
네, 아니, 다음 하기 전에 게임은 끝내고 가야죠.
아, 오케이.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둘 다 그렇게 세지 않아.
아, 이걸로, 하- 이걸로, 아, 아니, 아니, 이걸로 하자.
아니, 아니, 이건 방송이 못 나와, 진짜.
어, 이, 이거.